네, 하이브리온이라는 어, 조이패드입니다. 하이브리온이라는 어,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그 하이브리드란 말에서 나온 유래한 말, 어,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라는 것은 이제 자동차에서 많이 알려진 이름인데요. 어, 전기와 연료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인데, 어, 피씨 게임에서는, 컴퓨터에서는 조이패드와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로 유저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갖습니다. 조이패드뿐만 아니라 키보드나 마우스로 쓸 수 있다는 뜻은 게임에서 조이패드를 지원하지 않아도 유저가 키보드나 마우스로 변환을 해서 모든 게임에서 백 퍼센트 호환이 가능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밖에 키 배치나 어, 터보 버튼을 통한 터보 연사 설정, 그 다음에 모드 버튼을 통한 디지털 아날로그 모드의 변환, 그리고 양쪽 진동 모터를 통한 진동 기능은 어, 다른 어, 패드와 동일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